자, 이어서 바로 찍는 겁니다. 아케이드 게임이죠. 이제 진짜 구경도 못하지. 다 망했으니까. 그 코로나 때문에도 망했는데 그냥 그 전에 이미 다 망했지 솔직히. <laughs> 뭐야 이 노래. 몰라. 히게마루 어디서 들어봤는데. 아, 저거 설마, 아, 저 아니 그 해적인가? 정확히 모르겠네. 아, 아니, 모르겠다. 근데 나도 모르는 게임 많아. 되게 은근 내가 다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. 파이널 파이트. 이건 뭐지 도대체? 파이널 파이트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1941도 있네. 천지를 먹다. 저건 뭐, 전 글자를 아예 못 읽겠다. 뭐야 저건. 아니, 스트리트 파이터. 캡틴 코만도. 아씨, 다 못 읽었어. 너무 작아. 이건 뭐지? 아, 이거 아이언 코만도다. 그 이름 정확히, 이름이 여러 개였는데, 저 게임. 까먹었어. 그 스트리트 파이터의 2에 나오는 얘. 소류겐. 난리 났다, 야, 씨. 이거 나 근데 나도 이거 처음 봐요, 지금. 아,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 확장판 다 넣어놨네. 19XX. 배틀 서킷. 1944. 내가 아는 것만 우선 말하고 있어요. 19, 아, 마계촌. 그리고 이게 대마계촌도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웃긴 게 이게 그 남코 뮤지엄이랑 같은 건데 이거 봐, 이게 프리 다운로드라고 써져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다 공짜가 아니에요. 그건 확실히 아셔야 돼요. 이게 어떻게 쓰냐면 1943이 포함되어 있고 이거는 무료 다운로드로서 포함이 돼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1943은 다운받으면 할 수 있다는 거고 추가 타이틀은 별도의 <laughs> DLC 팩을 사야 된다. 그러니까 어쨌든 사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마계촌이 들어가는데 대마계촌도 들어가거든요. 여기는 안 보였는데 아, 아리마. 얘는 그 캡틴 코만도에 나오는 애기. 얘는 파이널 파이트에 나오는 얘고 얘는 스트리트 파이터에 나오는 걔인 것 같고. 어제는 이렇게 있네. 얘는 뭐지? 모르겠다. 다는 모르겠어요, 저도. <laughs> 완전 캡콤 게임 마스터가 아니기 때문에. 뭐 어쨌든 별도 구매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이거는 근데 그래도 사이트니까 한 번씩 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수도. 마계촌은 특히. 마계촌이나 아니면 캡틴 코만도나 파이널 파이트는 이건 선택해서 살 수 있잖아, 내가. 왜냐면 다 한꺼번에 몰아서 사지도 않고. 뭐 어쨌든 여기까지만 찍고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.